자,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표적이라고 합니다. 단순한 기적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보여주시는 사인, 하늘의 세계를 이 땅으로 드러내 보여주는 사인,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이는 세계에 나타내는 사인으로서의 표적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첫 번째 표적, 다시 말해서 첫 번째 사인을 살펴보려고 하는 겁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든 이 사건이 어떤 사인을, 다시 말해서 어떤 하늘 세계를 보여주고 있는 것일까요? 자, 성경에서 혼인잔치는 종말론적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하늘의 혼인잔치에 다 초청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보면 마지막, 세상 마지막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열리는데 핍박을 이기고 믿음을 지킨 사람은 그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혼인잔치 자리는 구원받은 사람들이 누리게 될 기쁨, 천국의 기쁨의 자리를 상징하는 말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에게 더 큰 일을 보리라 라고 약속하시면서 오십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자, 나다나엘에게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하늘이 열리는 것을 나다나엘이 봤을까요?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봤을 것이라고. 그의 순교의 모습을 볼 때 이걸 보지 않고는 그렇게 순교할 수 없었을 테니까 분명히 봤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결과론적인 것이고 구체적으로 언제 봤을까요? 어디서 봤을까요? 이렇게 묻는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 것 같, 같습니까? 오늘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나다나엘이 바로 그것을 보았다고 볼 수 있는 증거가 있습니다. 십일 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십일 절. 예수께서 이 표적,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자, 요한복음에서 믿는다는 말과 본다는 말과 안다는 말은 거의 같은 동의어다라고 하는 말씀을 여러 차례 여러분에게 드렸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자들이라는 말이 나와요. 이 제자들 속에 누가 있었을까요? 나다나엘이 있었을 게, 있었지요. 당연히 있었겠죠. 네. 자, 그러니까 나다나엘을 비롯한 제자들은 이 사건을 통해서 하늘의 사인을 본 거예요. 제자들은 이 표적을, 표적이 가르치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아챈 겁니다. 그래서 믿었습니다. 제자들은 이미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것을 본 제자들에게는 또 다른 차원의 믿음이 생긴 겁니다. 그 또 다른 차원의 믿음이 뭘까요? 하늘이 열리는 사인, 천국이 열려 보이는 사인, 그것을 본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이 일 장 마지막 절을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알아야 돼요. 한번 읽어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자, 이게 종말론적인 메시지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종말론적인 메시지라고 현재와 관계가 없을까요? 흔히 범하는, 우리가 범하는 오류가 바로 이겁니다. 종말론적 메시지는 먼 미래에 이 세상이 끝날 그때 일어날 일이기 때문에 현재 우리 삶과는 좀 거리가 먼, 아주 먼 훗날의 이야기라고 그렇게 치부해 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영원하다고 하는 말은 여러분 시간이 무한하다라고 하는 뜻도 있지만 하나님께는 과거도 없고 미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는 모두가 현재입니다. 과거도 하나님께는 현재로 존재하는 것이고 하나님께는 미래도 현재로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을 과거적 현재, 현재적 현재, 미래적 현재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께는 영원한 현재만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미래의 일, 특히 종말의 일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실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종말도 하나님께는 현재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몰트만이라고 하는 신학, 신학자는 하나님을 가리켜서 미래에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 이렇게 표현했어요. 한번 따라할까요? 미래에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
아멘. 예. 자, 이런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늘이 열리는 사건이 저 미래에 일어날 또 종말론적인 사건이긴 하지만 그 미래의 일을 가지고 현재로 침투해 들어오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것은 저 종말의 어느 시간에 일어날 사건이긴 하지만 그것을 미리 나타내고 보여준 사건이 바로 첫 번째 표적의 사건, 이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이 사건이란 말이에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다시 말해서 하늘의 것이 땅으로 옮겨지는 사건, 저 미래에 있을 일이 현재로 옮겨져 나타나는 놀라운 사건, 바로 그것을 너는 볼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기적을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표적은 미래에 있을 종말론적인 일이 현재로 옮겨진 사건이에요. 하늘에서 있는 일이 땅으로 옮겨온 사건이라는 거죠. 이걸 마태복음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아멘. 이게 무슨 말이죠? 하늘의 것을 이 땅으로 옮기고 땅의 것을 하늘로 옮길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을 오십일 절에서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여기서 하나님의 사자가 누굴까요? 천사 맞습니까? 일차적으로는 천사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자에 대한 정확한 정의는 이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사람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보냄을 받은 모든 존재가 하나님의 사자예요. 따라서 하나님의 사자는 천사뿐만 아니라 선지자도 제사장도 하나님의 사자입니다. 그런데 신약에서는 선지자나 제사장이 없지요.
선지자적 사역, 제사장적 사역은 있어도 누구를 선지자라고 누구를 제사장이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모든 믿는 사람을 뭐라고 불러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믿는 사람이 다 뭐가 될 수 있다고요? 하나님의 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아멘. 자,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님의 사자는 모든 믿는 사람, 특별히 사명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사자인 겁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하늘과 땅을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다는 거죠? 인자 위에라고 표현했어요. 인자를 밟고 인자가 사닥다리가 되어서 인자를 통해서 인자가 하늘로 오르고 내릴 수 있게 하는 바로 그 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인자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예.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늘을 오가는 통로요 길이라는 겁니다. 하늘의 것을 땅으로, 땅의 것을 하늘로 옮길 수 있는 수단이요 길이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미래에 있을 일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현재와 상관이 없는 먼 미래의 일만이 아닌데 바로 그 미래의 일을 현재로, 천국에서 일어날 그 일을 이 땅의 일로 끌어와서 보여주는 이 사건, 이 사건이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이 첫 번째 표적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첫 번째 표적의 사건을 통해서 하늘의 커튼이 여러분에게도 다 열리고 하늘에서 일어나는 일을 미리 볼 수 있는 눈이 여러분에게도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영안이 열려서 미래에 세상 마지막에 있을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우리가 미리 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럼 구체적으로 이 가나의 혼인잔치집으로 우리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 절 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아멘. 자, 혼인잔치에 초청을 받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계시록에도 보면 여러분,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여러분, 우린 다 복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예. 이 청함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그 기쁨에, 그 행복에 동참하게 됐다는 거예요. 천국의 잔치에 참여하게 됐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을 청했어요. 거꾸로죠? 천국은 우리가 어떻게 가요? 예수님이 우리를 초청해서 가는 거고, 그죠? 이 땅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 땅에서는 하나, 예수님을 초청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청받는 것이 복이지만 이 땅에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초청하는 것이 복이에요. 아멘? 그렇죠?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도 예수님을 초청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길이요 방법입니다. 예수님은 하늘의 것을 이 땅으로 옮겨올 수 있는, 미래의 것을 현재로 끌어당길 수 있는 능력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가나의 혼인집에 문제가 발생했는데 다행인 것이 뭡니까? 이미 예수님을 초청해 놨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이 거기에 계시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의 기초입니다. 기초. 아멘. 우리가 이 땅의 일 때문에 한계 상황에 부딪힐 때 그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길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늘에 있는 거죠. 이스라엘이 출애굽했을 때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 좌우로는 높은 산이었습니다. 막다른 길이었어요. 그때 당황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또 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아멘. 모세가 어떻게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었을까요? 그에게는 하늘이 열려 있었던 거죠. 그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하늘이 열리고 이 땅의 어떤 물리적 현상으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홍해가 갈라진 것이죠. 자, 이걸 오늘 본문의 표현으로 표현한다면 하늘이 열렸다는 거죠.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구원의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막힌 것이 뚫렸다는 거예요. 아멘. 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은 하늘이 열려 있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아까 인사했죠? 우리는 하늘이 열려 있는 사람들이에요. 아멘. 네. 앞으로 막히고, 그죠? 뒤로 막히고, 좌우로 다 막혀도 우리는 하늘이 뚫려 있는 사람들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네.
그분은, 우리 주 예수님은 하늘의 열쇠이고 그분은 하늘의 문이시고 하늘로 가는 길이시다, 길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인생길에 예수님을 초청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이 혼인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예수님을 초청했는데 문제가 생긴 거죠. 예수님을 모셨다고 문제가 없어, 없는 건 아닙니다. 인생 자체는 어차피 문제덩어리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모신 사람은 그 문제의 해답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삼 절을 볼까요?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자, 기쁨으로 충만해야 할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하는 것은 기쁨이 고갈되었다는 뜻입니다. 흥에 겨워야 하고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 차야 할 이 혼인잔치에 바로 그 기쁨의 상징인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 잔치 얼른 끝내야죠. 더 이상 잔치를 할 수가 없죠. 자, 이 문제를 제일 먼저 인식한 사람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였습니다. 이것을 볼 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그냥 일반 손님으로 여기에 청함을 받은 것 같지 않아요. 여기 혼주와 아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었거나 친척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겠죠? 네. 자, 중요한 것은 마리아가 이 사실을 예수님께 알렸다는 거예요. 뭔가 해결책이 예수님께 있다고 하는 것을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알린 것이죠. 예수님이 해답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마리아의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처음에는 소극적이십니다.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어쩌면 우리 인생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기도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땐 항상 이렇게 응답하실 것 같아요. 자, 예수님은 여기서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소극적입니다. 하나는 이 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이 예수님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는 문제죠. 또 다른 하나는 예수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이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죠?
우리 여기서 이걸 생각해 봐야 돼요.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 말은 이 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이 하나님 나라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렇게 묻는 것과 똑같은 말이죠. 상관이 있어 보여요? 없어 보여요? 없어 보여요. 그렇죠. 없어 보인단 말이죠. 여러분, 여러분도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십니까? 그것이 예수님과 무슨 상관이 있죠? 한번 물어보세요, 스스로에게. 이 문제가 예수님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 내 기도하는 이것이 하나님과 무슨 상관, 하나님 나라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 이 질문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이 질문을 던지고 찾아오신다고 응답하시는 거예요. 만약 이 사건이 단순한 기적, 물이 그냥 포도주로 변하는 기적, 그래서 사람들이 그 혼인집에서 먹고 마시고 즐기고 풍성한 잔치로 그냥 끝났다면 이 기적은 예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기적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이 사건이 표적이 되는 순간, 표적이, 기적이 표적이 되는 순간, 하늘의 것을 당겨오는 그 순간, 미래의 것을 끌어오는 그 순간, 이것은 여러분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기적이 되는 거예요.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표적이 되는 그 순간, 이것은 단순히 이 땅에 있는 혼인집에 어디서 일어난 일이 아니라 하늘이 열리고 하늘의 것을 이 땅으로 옮겨오는 사건, 종말에 일어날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서 일어나는 그 일에 대한 표적이고 예표의 사건이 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이 땅의 문제는 처음에는 분명히 예수님과 상관없는 문제였습니다. 잔치를 제대로 준비하지 못한 잔치집의 문제죠. 그런데 예수님이 개입하시자 이게 단순히 먹고 마시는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 즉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문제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차원이 바뀐 겁니다. 아멘. 자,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예수님께서 지적하신 것이 바로 이 문제가 아니었습니까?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표적은 뭐예요? 하늘의 사인인데 그 사인을 본 것이 아니고 뭘, 뭐만 했다고요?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
오병이어의 기적을 맛보고도 그들은 여전히 먹고 마시는 이 땅의 육신적인 일만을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기적을 맛보고도 여전히 먹고 사는 문제만 골몰하고 있다면, 그렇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과 아무 상관이 없다는 사람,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땅의 문제만 골몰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 자체가 표적이 되기를 바랍니다. 표적이 무슨 뜻인지 아시죠? 하나님의 계시를 드러내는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표적. 예수님의 삶 자체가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계시해주는 표적이 되었듯이 우리의 삶 자체도 표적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하늘의 세계를 계시해주고 이 세상에 드러나게 하는 표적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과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그죠? 관계가 있는 삶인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손에 탁 붙들리는 순간 우리의 삶, 우리의 문제는 하늘의 표적을 드러내는 수단이요 도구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그게 예수님과 상관이 있는, 예수님과 관계가 있는 삶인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예수님과 관계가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와 관계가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의 삶도 표적입니다. 아멘. 아멘. 자, 두 번째, 예수님이 마리아의 청에 소극적인 태도를 보인 이유가 뭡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했어요. 자, 요한복음에서 때라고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오늘 보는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내 때가 이르지 않았다라고 했는데, 그럼 예수님께서 내 때가 이르렀다라고 말씀하신 때는 언제였습니까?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아멘. 그리고 그 다음 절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는 것. 자, 무엇을 염두에 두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자신의 죽음을 이런 식으로 지금 예고하고 있는 거예요. 때가 되면 예수님께서 세상에 알려주실 것이고, 예수님이 세상에 알려지면 예수님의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제자들도 생기게, 생기겠지만 반대로 예수님을 반대하는 무리들도 들끓게 될 것입니다. 그들의 폭력 앞에서 예수님은 한 알의 밀알처럼 썩어져 가고 죽을 텐데, 오히려 한 알의 밀이 썩어서 더 많은 열매를 맺듯이 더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그런 거대한 물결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지금 예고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예수님은 영광을 얻을 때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을 받는 그 때는 예수님이 영광을 얻을 때다. 이렇게 표현을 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가나의 혼인집에서는 아직은 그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렇게 사람들에게 자신을 드러내고 자신이 그렇게 알려지게 할 그럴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사건은 대표적인 비밀스러운 표적입니다. 따라할까요? 비밀스러운 표적. 감추어져 있는 표적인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이 기적이 일어났는지조차도 몰라요. 그렇죠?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렇죠? 혼주도 몰라요. 연회장도 몰라요. 신랑조차도 몰라요. 포도주를 먹고 마셨는데도 몰라요, 그걸. 그렇죠? 다 몰라요. 비밀스러운 거, 비밀에 감춰져 있으니까. 누구만 알죠? 마리아, 물떠온 하인, 소수의 제자들. 이렇게만 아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게 뭘까요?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은 늘 표적을 경험하는데도 그게 표적인 줄 모릅니다. 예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이 아무런 관계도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들에게 어떤 기적, 어떤 일이 일어났다 할지라도 이, 그들은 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그들은 모릅니다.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연히 그래 됐나 보다. 어쩌다 그래 됐나 보다. 그렇게만 알아요. 혼인집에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것을 마시고 있음에도 그들이 예수님께서 첫 번째 행하신 이 표적, 표적의 그 포도주를 그들이 직접 먹고 있음에도 몰랐던 거죠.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하늘의 세계가 지금 열렸는지도 모르고 미래에 정말 정말 사건이 지금 다가왔는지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와, 포도주 맛 맛있다 이렇게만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얼마나 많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내게도 얼마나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냥 흘려보내지 마시고 거기서 사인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인. 네. 하늘의 사인.
표적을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걸 볼 수 있는 사람이 복된 거예요. 이게 볼 수 있는 사람이 눈이, 눈이 열린 거예요. 영안이 열린 거예요. 예수님이 변화시킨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그 포도주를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뭡니까? 그거 못 먹어도 상관없어요. 그렇죠? 그걸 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 하인들은 그 포도주 먹었다는 얘기 없죠? 물 떠온 하인들. 그걸 못 먹어도 여러분, 그걸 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 깨닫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늘이 열려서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 속에서 하늘의 사인을 발견하고 믿음이 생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가 오르락내리락 한 것처럼 하늘의 자원이, 미래에 완성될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내 삶의 현장 속에서 이루어지고 성취되고 경험되는, 여러분의 삶 속에서 미리 맛보아지고 경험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